삼십 일 만에 약 칠백십만 원을 벌었고 현재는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꾸준히 벌고 있습니다. 오직 조회수만으로 이뤄낸 성과입니다. 유튜브 조회수 있잖아요. 겉으론 다 같은 숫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완전히 다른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숫자만 올라가는 조회수, 두 번째는 그 숫자가 돈으로 바뀌는 조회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차이를 모릅니다. 그래서 영상을 열심히 올려도 수익은 그대로일 때가 많죠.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밤새 영상을 만들고 조회수만 쳐다봤어요. 수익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다 구조를 깨닫고 이것들을 바꿨고 그 결과 채널 개설 후 단 삼십 일 만에 약 칠백십만 원을 벌었고 현재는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꾸준히 벌고 있습니다. 오직 조회수만으로 이뤄낸 성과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나는 조회수는 있는데 돈이 안 되는지, 그리고 조회수를 돈으로 바꾸려면 어떤 구조가 있어야 되는지를 확실하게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고정 댓글을 확인하셔서 제가 직접 만든 무료 전자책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고 이제 본격적으로 조회수를 돈으로 바꾸는 다섯 가지 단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조회수의 질을 바꿔야 합니다. 같은 조회수라고 같은 가치를 가지지는 않습니다. 단가가 낮은 조회수는 일당 일 원, 단가가 높은 조회수는 오 원에서 칠 원. 그 차이를 만드는 건 누가 보는가입니다. 오공육공 시니어층은 단순히 영상을 소비하고 끝이 나는 게 아닙니다. 보통 끝까지 듣고 다시 듣고 댓글과 좋아요로 공감하고 구독을 눌러서 다음 영상을 기다립니다. 이건 유튜브가 가장 좋아하는 시청자 타입이에요. 게다가 오공육공 시니어분들 알고리즘엔 단가가 비싼 광고가 많이 달립니다. 이 단계, 시청자와 소통해야 합니다. 유튜브에서 오공육공 시청자들은 단순히 영상 소비자가 아닙니다. 이들은 내 얘기를 하고 싶은 사람들입니다. 댓글을 보면 금방 알 수 있죠. 내가 겪은 일도 똑같아요. 저도 삼십 년 동안 같은 생각을 하며 살아왔어요. 같은 댓글을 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버드대학교 커뮤니케이션 연구팀은 사람은 단순히 정보를 얻는 것보다 내 이야기를 의미 있게 들려줄 수 있을 때 진짜 만족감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사회적 상호작용이 강화된 영상은 그렇지 않은 영상보다 평균 삼 점 이 배 더 긴 시청 지속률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즉, 내용만 좋은 콘텐츠보다 내용은 조금 부족하더라도 대화가 오가는 콘텐츠를 훨씬 더 오래 본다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댓글 달아진 고마운 분들과 함께 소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영상의 성과가 훨씬 좋아질 겁니다.
삼 단계는 영상 길이를 팔 분 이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팔 분을 넘기면 유튜브는 중간 광고를 붙일 수 있게 허용합니다. 즉, 같은 조회수라도 수익이 두 배 이상 차이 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길게 만든다고 되는 건 아닙니다. 팔 분 동안 시청자가 이탈하지 않는 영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공감, 논리, 결론의 구조를 꼭 지켜야 합니다. 첫 번째는요, 질문으로 시작해서 공감을 이끄는 겁니다. 첫 질문을 던져서 시청자의 마음속에 어? 이거 내 얘긴데? 이런 감정을 들게 만들어야 합니다. 공감 없이 논리로 설득하려고 하면 아무리 좋은 말, 옳은 말을 해도 시청자는 관심 없어 합니다. 두 번째는 논리로 설득하는 것입니다. 공감이 생겼다면 이제는 이해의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논리란 감정의 이유를 붙이는 과정입니다. 공감하게 만들었던 그 포인트, 그 이유를 논리로 풀어줘야지 시청자는 아, 맞아. 그래서 그랬구나. 이렇게 납득할 수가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공감 단계에서 상대방이 느낀 감정을 정리해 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유튜브에서도 이 논리 구간이 길수록 시청자는 끝까지 볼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결론으로 마무리하는 겁니다. 이제 공감과 논리가 쌓였으면 마지막엔 시청자가 마음속으로 그 행동을 결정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즉, 그래서 나는 오늘부터 어떻게 해야 하지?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것. 결론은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구조를 지킨다면 시청자는 팔 분 동안, 아니 그 이상 이탈하지 않고 내 영상을 끝까지 볼 수밖에 없습니다. 사 단계는 지금 뜨는 주제의 영상을 제작하는 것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요, 지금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는 주제에 먼저 노출을 쏴줍니다. 그러니까 내 영상이 잘 보이려면 지금 사람들이 관심 있는 흐름 위에 올라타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관계 단절, 인간관계, 손절 같은 주제가 뜨고 있다면 저걸 누가 봐, 저건 나랑 상관없는 일이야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주제의 영상을 더 잘 만들어서 업로드해야 합니다. 구글 트렌드, 유튜브 연관 검색어 등을 활용하시거나 나와 같은 주제 채널들을 찾아서 최근 영상 중 조회수가 유독 잘 나온 영상 세 개에서 다섯 개만 분석해서 그 주제로 영상을 제작해보세요. 그걸 그대로 따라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 제목, 썸네일 문구 등 그 구조를 참고해서 더 나은 방식으로 디벨롭하는 겁니다. 즉, 같은 주제라도 이걸 내 식대로 푼다면 어떻게 풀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영상을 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단순 모방이 아니라 알고리즘이 좋아하는 주제에서 나만의 콘텐츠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오 단계는 에이아이로 시간을 절약하는 겁니다. 지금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사람이 더 많은 돈을 버는 시대입니다. 예전엔 영상을 하나 만들려면 대본 쓰고 녹음하고 편집까지 하루가 꼬박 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에이아이가 그 시간을 줄여주고 있습니다. 기획, 대본, 나레이션, 편집까지. 이제는 버튼 몇 번이면 누구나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저도 지금 하루 한 시간 정도만 투자해서 여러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남들과 같은 시간에 더 많은 작업을 할 수 있다면 조회수가 더 나오는 건 당연하겠죠. 남들은 한 시간에 영상 하나도 채 만들지 못하는데 한 시간에 세 개, 네 개를 할 수 있다면 남들보다 조회수가 더 나오는 건 당연한 일일 겁니다. 지금까지 조회수를 돈으로 바꾸는 다섯 가지 단계를 알아봤습니다. 일 단계 조회수의 질을 바꾸기, 이 단계 시청자와 소통하기, 삼 단계 영상 길이를 팔 분 이상으로 만들기, 사 단계 지금 뜨는 주제의 영상을 제작하기, 오 단계 에이아이로 시간을 절약하기. 이 다섯 단계를 이해하셨다면 같은 조회수로도 더 많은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여러분과 알아본 내용이 처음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요즘은 에이아이가 기획부터 대본, 편집까지 모두 도와주는 시대입니다. 조금만 배우면 누구나 하루 한 시간 투자로 영상을 만들고 조회수를 돈으로 바꾸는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로 하루 한 시간만 투자해 돈이 되는 콘텐츠를 만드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영상의 고정 댓글을 확인하여 무료 전자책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유튜브 유료 강의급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알남이었습니다.